안녕하세요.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입니다. 이제 폭염도 끝나가고 선선한 날씨가 시작되고 있는데요. 맑은 하늘과 함께 좋은 일들 가득하시고요. 항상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그랜드체로키 써밋 4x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내연기관과 달리 전기 모터를 탑재하고 있어서 기존 그랜드 체로키 대비 소음, 연비, 출력면에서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2023년 세일즈 마스터 직원 부상으로 그랜드 체로키 4xe를 받게 되어서 1년간 타고 있는 중인데요. 9개월 정도 타본 결과 어떤 지프 차량보다도 만족도는 제일 큰 것 같습니다. 기존 내연기관 엔진의 느낌과는 다른 조용하면서도 폭발적인 듀얼 전기 모터의 힘에 다시 한번 그랜드 체로키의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집과 회사의 거리가 50km 정도 되는데요. 세 가지 모드 중에서 전기 모드인 일렉트릭 모드를 주로 이용하는데요. 매뉴얼 수치상으로는 33km 주행 가능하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 매일 일렉트릭 모드로 타게 되면 50km 정도 주행이 가능하게 나와서 소형차를 타고 출퇴근할 때보다도 경제성 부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타고 있지만 전기 충전이 어렵거나 기존 내연기관 차량처럼 편하게 타시려는 분은 평상시처럼 주유하시고 일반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4xe는 제가 타본 결과 내연기관의 장점과 전기차의 장점을 잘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되고요. 중대형급 SUV를 구입하려는 고객님이 계신다면 그랜드 체로키 써밋 4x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식 프로모션으로는 등급별로 상이하게 980만원에서 1,420만원 할인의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공식 프로모션은 말 그대로 공식 프로모션이고요. 만족하실 만한 비공식 할인으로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정책상 비공식 금액은 올려드릴 수가 없어 안타까운 마음이 들지만 늘 그렇듯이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최대한의 비공식 할인 및 출고 서비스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고객님들께서는 꼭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등급별 프로모션가는 잠시 후에 표를 통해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재고 소진 전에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랜드 체로키 출고 영상은 경기도 시흥에 거주하고 계신 분으로 유튜브 통해 연락 주신 고객님께 출고해드린 영상이고요. 만족하실 할인과 절세에 유용한 60개월 운용리스로 견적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전국 최다 출고 영업사원답게 중고차 매각, 비공식 할인, 금융진행 등 만족스러운 출고 진행으로 차량 잘 받으셨다고 하셨고요.
저 역시 고객님께서 기분 좋게 받으셔서 즐거운 마음으로 출고해 드린 건입니다. 출고 영상은 채널 안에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매 검토 중인 고객님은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차량 안내 및 견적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고 차량은 23년식 그랜드체로키 4xe 서밋 화이트 색상인데요. 화이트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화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관리하기도 좋은 색상입니다. 실내는 브라운 시트 옵션인 모델인데요. 팔레르모 최고급 가죽 시트가 적용됨으로써 고급스러우면서도 럭셔리한 실내 모습을 연출하고 있는데요. 그럼 최상위 등급인 그랜드체로키 써밋 4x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화이트 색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기존 지프의 모습과는 달리 날렵하고 트렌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서도 지프의 전통과 아이덴티티인 seven slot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요. 양 옆으로는 날렵해진 LED 헤드라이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릴 안쪽에 보이는 카메라는 around view 전면 카메라로 주차나 서행으로 주행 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 상단을 보시면 자율주행 2단계인 Active Drive Assistant 카메라와 전방 충돌 방지 센서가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모델의 사이드 미러는 블랙톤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열선 기능이 있습니다. 측면부를 보시면 넓은 휠베이스와 사다리꼴의 휠 하우스는 지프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길게 뻗은 그랜드 체로키 엠블럼과 더불어 날렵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A pillar 하단부에는 완속 충전을 할 수 있는 AC 5핀 단자가 있는데요. 2시간 30분 충전 시 33km까지 전기로만 주행이 가능합니다. 차량 구입 시 홈 충전기도 지급되고 있는데요. 홈 충전기로 충전 시에는 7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보시는 것처럼 엠블럼이나 배지들이 블루 색상이 적용되어 있고요. 후면부의 4xe 엠블럼 역시 블루 색상으로 하이브리드 차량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밋 리저브의 타이어는 피렐리의 P Zero 타이어가 적용되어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하는 도심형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275, 45R, 21 사이즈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4xe만의 멋지고 고급스러운 휠이 장착되어 도심형 타이어와 너무나 잘 어울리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트렌디하고 멋진 후면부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프의 상징인 4 곱하기 2 엠블럼과 서밋 엠블럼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테일 램프 역시 LED가 적용되어 있고요. 중앙엔 후방 카메라와 뒷범퍼의 후방 주차 센서가 적용되어 안전운전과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다이아몬드 스티치가 들어간 팔레르모 최고급 가죽 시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서밋 리저브의 경우 블랙 시트와 브라운 시트 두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하고요. 브라운 시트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우면서도 화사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하단부에 보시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세 가지 모드인 하이브리드, electric, e-save 모드가 있어서 운전자의 스타일에 맞게 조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드는 최초의 배터리 존을 먼저 사용을 하여 차량 주행을 시작을 하고 배터리가 어느 정도 소모가 되면 엔진이 작동하게 됩니다. 일렉트릭 모드는 기본적으로 배터리와 모터만을 사용하여 차량을 주행하게 되어 있고요. 배터리가 지나치게 요구되거나 큰 출력을 필요로 할 때에는 엔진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e-save 모드는 엔진을 모터보다 우선적으로 사용을 하고 배터리를 나중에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 모드입니다. 원형 핸들 중앙에는 지프 로고가 있고요. 좌측에는 차량 정보 체크, 핸즈프리 버튼이 있고 우측에는 Active Drive Assistant 버튼이 있습니다. 서밋 리저브는 자율주행 2단계인 차선 유지 가능한 Active Drive Assistant 옵션과 야간 안전운행을 위한 나이트 비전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10.25인치의 디지털 계기판에서는 티맵 내비게이션이나 차량 정보에 관련된 사항들을 점검해 보실 수가 있고, 중앙에 있는 10.1인치 유커넥트 터치스크린 모니터를 통해 에어컨, 히터, 열선 핸들, 열선 시트, 티맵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블루투스 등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에 적용된 직관적 버튼으로도 주행 시 손쉽게 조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상단의 회생제동 버튼으로 one pedal driving을 즐기실 수가 있고 주행 중 회생제동으로 자가 충전이 가능합니다. 룸미러는 디지털 룸미러가 적용되어 뒷좌석에 짐을 가득 실어도 시야 확보에 문제없이 운전할 수 있게 되었고, 하단에 무선 충전 패드도 적용되어 편리함을 더하게 되었습니다.
2열 역시 최고급 팔레르모 가죽 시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좌우 독립 에어컨이나 열선 통풍 시트 역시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어 knob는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지형 설정을 할 수 있는 select terrain 버튼, 우측에는 에어 서스펜션 버튼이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주행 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고 지상고를 최대 11cm를 올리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4xe 서밋 모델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auto hold, around view 등이 기본 옵션으로 채택되어 편의사양도 최고급 라인에 맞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오디오 역시 하이엔드 오디오인 맥킨토시사의 오디오가 탑재되어 950W, 19개의 스피커로 고출력의 음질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썬루프는 듀얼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보시는 것처럼 넓은 시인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을 보시면 좌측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요. 폴딩 시 동급 대비 가장 넓은 적재 공간을 자랑하며 차박이나 캠핑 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로는 멋진 화이트 색상 광 잘나고 발수 잘되게 유리막 코팅 서비스, 도어 손잡이 안쪽과 도어 엣지의 PPF 필름 서비스 해드렸고요. 썬팅은 고객님들 가장 선호하는 농도 전면 35%, 측면 15%로 글라스 틴트사의 열 차단 잘되는 고품질 썬팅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순정 매트는 청소가 불편해서 확장형의 코일 매트 서비스 해드렸고요. 트렁크에 우산, 머그컵, 타포린백, 담요, 키링 등 출고용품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제가 해드린 썬팅 유리막 코팅의 경우 고품질의 제품으로서 보증서가 발급되어 언제든 AS 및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작업 내역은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써밋 4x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충전 모드로 주행이 가능함은 물론 에어 서스펜션, 자율주행 2단계, 최고급 편의사양 등 어떤 차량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지프의 최고급 SUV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원하시는 외장 컬러와 내장 시트 색상의 재고가 있을 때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에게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의 입장에서 출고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유튜브를 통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고객님들도 위 상단 배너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지프 경력 10년의 전문적인 상담과 만족스러운 할인, 만족스러운 서비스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객님의 만족스러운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